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대표님.
네.
아, 제가 또 질문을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.
네. <laughs>
제가 지금 집을 구하려고 생각하고 있어요.
음,
그래서 이제 손품을 좀 팔아봤는데요.
네.
이제 일 호선 라인에 되게 역도 가깝고, 근데 오피스텔은 아니고, 어, 제가 봤을 땐 주상복합 같은 느낌이었거든요.
음, 음, 음,
근데 이제 가서 봐야 될 것 같지만, 이거를 저는 주거용으로도 좀 생각하고 있고, 좀 할 수 있다면 투자 목적을 좀 가져도 될지.
네. <laughs> 음, 투자 목적이라 하면 가격이 올랐으면 좋겠다는 얘기군요.
네.
<laughs> 네.
그렇, 네.
음, 그냥 그, 그래서 그게 궁금한 거.
근데 이게 투자 목적으로 괜찮을까요?
음. 아, 그러니까 오피스텔이 아니라서 주상복합인 것 같아서.
네.
어, 솔직히 이제 저는 주상복합을 좋아하지는 않아요. 이유는 이제 가격이 아파트에 비해서는 오를 수 있는 게 좀 한계는 있어요. 그러니까 한동안 이제 주상복합이 막 붐이 일어서 굉장히 올라갔었던 적이 있지만 오히려 지금은 이 주상복합을 사셨다가 오히려 아파트를 사지 못해서 가격이 이제 많이 오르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막 땅을 치시고 후회하시는 분들이 있긴 한데, 이유는 주상복합은 애초에 지어지는 게 상업지역에 많이 지어져요.
네.
그러니까 역세권에 거의 지어지는 거죠.
네.
그러면 역을 나와서 한 이백 미터 범위 안에가 이제 상업지역인데 그 지역에 있으니까 위치는 진짜 좋죠.
네.
예. 그런데 아파트하고는 좀 다른 건 뭐냐면 대지가 굉장히 작아요. 즉 땅의 면적이 작다 보니까 비싼 곳이니까 조그마한 땅에 또 그렇다고 용적률은 굉장히 높아요.
음, 네.
한 사백 퍼센트에서 천이백 퍼센트까지도 이제 지을 수 있으니까 백 평만 있다 그러면 천이백 평도 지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.
음, 네.
자, 그러다 보니까 어, 아무래도 내가 거기에 사십 평을 소유했다 하더라도 다른 면적이 없는 거죠. 아파트 내가 사는 거 딱 빼고는.
네. 네.
근데 아파트는 내가 사십 평에 산다고 하더라도 어, 마당같이 주차 공간도 있고 공원도 있고 뭐 피트니스센터나 이런 것들이 있다 보니까 좀 더 이 환경이 좋잖아요.
네.
그래서 아이를 키워야 되는 사람들 혹은 뭐 강아지를 뭐 키워야 된다는 사람들, 어떤 여러 가지 이유에서 놓고 보면 아파트를 선택할 수 있는 사람들 층이 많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음, 시장에 뭐 한 백 명의 사람이 있는데 어떤 사람은 어, 똑같이 일 인 가구야.
네. 네. 네.
혼자 사는 사람이야. 그다음에 신혼부부도 있고 뭐 노부부도 있고 뭐 아이를 키우는 사람들도 있을 건데, 적어도 주상복합은 아이를 키, 어, 키우는 사람들 입장에서 선택 못하지 않겠어요? 음.
그렇죠.
그리고 또 나이 드신 분들 입장에서도 되도록이면 좀 걸어 다닐 수 있는 공간이 있는 아파트를 선택을 하지 굳이 주상복합에 살지는 않으실 거란 말이에요.
음, 네.
그럼 그 백 명 중에 한 두 명의 군이 쑥 떨어져 나가버리면 적어도 내가 주상복합을 팔려고 했을 때 백 명이 다 고려를 하는 게 아니라 뭐 한 육십 명밖에 고려를 안 하는 거니까 당연히 어, 가격이 오를 수 있는 부분이 좀 덜하겠죠.
네. 네.
관심을 덜 받을 거고, 그러면 경쟁도 덜 할 거고, 그러다 보니까 가격도 오를 수 있는 폭이 제한적일 거고.
네.
음.
음,
그래서 주상복합은 솔직히 투자 목적으로 물어보시면 어, 확실히 아파트보다는 못해요 라고 얘기는 드리겠지만, 지금 또 하나 단서를 주신 게 혼자 살 수 있는 정도쯤이라고 하셨잖아요.
네. 네.
그러면 어, 혼자 사시는 분이거나 혹은 뭐 신혼부부 정도쯤이면 아직 아이도 없을 거고, 젊은 사람들이 지하철하고 가까운 곳에 있는 수요들이 당연히 많을 거니까 오히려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괜찮을 것 같아요.
네. 네.
그러면은 아, 그렇다고 한다면 어, 큰 평형이 아니라 자그마한 평형이라면 그거는 괜찮을 것 같아요.
어,
그리고 앞으로 일 인 가구, 이 인 가구들이 계속해서 많아질 거니까 어, 투자 목적으로 굉장히 많이 올라간다라고 얘기 드리기는 어렵겠지만 그래도 나쁜 선택은 아니실 것 같아요.
네. 네. 어, 그럼 나쁜 선택이 아니니까 제가 그럼 가서 직접 보고 싶은데, 근데 사실 뭐부터 봐야 될지 모르겠거든요.
음. 음, 음, 음,
그래서 이제 대표님만의 뭔가 보는 방법이라던가 제가 체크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거를 알려주실 수 있나요?
음, 음. 음. 먼저는 두 개로 나누죠. 그러니까 먼저는 그 지역의 공인중개사를 방문하세요.
두 개요. 아, 바로 그, 그 주거, 아, 가장 가까운, 네.
응. 가장 가까운 공인중개사. 네. 그러니까 장단점은 있어요. 바로 그 내가 보려고 하는 그 건물이나 그 단지에 있는 공인중개사와 조금 떨어진 공인중개사하고는 서로 다른 얘기를 할 거예요.
네.
그지 않겠어요?
어,
내 물건을 팔아야 되잖아요. 내 물건에 임대를 놔야 되고.
네.
그러니 내 거에 대해서는 좋은 장점을 얘기를 많이 하실 거예요.
네네.
그런데 좀 떨어진 공인, 곳에 있는 공인중개사분은 어떻겠어요?
<laughs>
되도록이면 저 물건은 내가 안 하고 내가 갖고 있는 물건을 좀 더 예쁘게 설명을 해야 되다 보니까 그 물건에 대해서 뭘 얘기하겠어요? 좀 단점을 얘기를 하겠죠.
네.
그래서 시간이 되시면 그 건물에 있는 곳에 가서는 장점을 파악을 하시고, 아, 여기의 장점이 이런 거구나.
네. 네.
정말로 역세권이고 또 생각 외로 평면도, 평면이 아주 잘 빠져서 사람들이 뭐 좋아하고, 그다음에 의외로 뭐 관리비가 싸다거나 뭐 혹은 주차 공간이 생각보다는 괜찮더라, 뭐 이런 장점을 얘기를 해주시면 그거를 다 인지를 하고요.
음, 음,
장점은요? 라고 얘기하면 별로 얘기를 안 하실 거란 말이에요.
네.
그러니 인근에 있는 다른 부동산에 가서 이제 물어보는 거죠. 저기는 어때요? 라고 하면, 아이, 거기는 뭐 평면은 좋기는 한데 뭐 예를 들어서 어, 추워 라든가 창호가 별로야 뭐라든가 <laughs> 이런 얘기 좀 해주실 거예요.
네. 네. 네.
그러면 이제 cross checking이 되는 거잖아요.
네, 네, 네.
그런 다음에 어, 말 그대로 실수요자 입장에서 놓고 보면 내가 보려고 했던 그 아파트나 주상복합 말고 동일한 평형대 다른 여러 개를 후보군을 같이 보지 않겠어요?
네. 그렇죠.
네, 그러니 아까 그 떨어진 부동산에서는 다른 물건을 추천을 받아서 한번 가보는 거죠. 음, 가봐서 아, 여기는 내가 살려고 했던 혹은 내가 들어가려고 했던 이 집하고 어떻게 다르구나 라고 하는 거를 checking을 하는 거예요.
음.
그러면 이제, 어, 내가 아까 선택하려고 했던 얘의 장점과 단점이 이제 명확하게 좀 드러나겠죠.
네.
근데 제가 여태 동안 경험해보면 완벽한 부동산은 없어요. 그잖아요.
그렇죠.
그래서 그 중에 가장 그래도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요소를 따져서 음, 그래도 이 정도면 내가 선택하려고 했던 얘가 단점은 있지만 창호가 춥기는 하지만 어, 여러 가지 요소를 고려했을 때 이게 낫겠네.
<laughs> 음. 음.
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와도 어, A, B, C, D, A, B, C, D 중에서도 요걸 선택하겠네 라고 하면 그게 실수요자 입장에서도 전세 월세 들어오기 좋을 거고 살려고 하는 입장에서도 또 역시나 그러니까 또 살려고 할 거잖아요.
음. 네. 네.
네. 그래서 그걸 파악하시면 되죠. 그래서 일단은 공인중개사를 가셔서, 어, 얘와 다른 것을 체크하는 거, 그게 가장 먼저일 거고요.
네.
그런데 이제 또 공인중개사들 말만 믿고 나와버리면 또 이제 제가 그 볼 수 있는 눈이 또 없는 거잖아요.
<laughs> 네.
그러니까 일단은 또 그 현장을 가서 객관적으로 한번 보는 거예요.
네.
주변도 한번 돌아보고, 그 다음에 실제적으로 여기에 주로 어떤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는지.
음.
음, 말 그대로 그 작은 아파트라서 일 인 이 인 가구에, 어, 일 인 가구가 들어올 수 있는, 어, 이 상품을 사는데 그 지역이 다 오십 대에서 육십 대 분들이 왔다 갔다 하셔.
네. 네.
뭐 그런 곳 많이 있잖아요. 뭐 종로 삼가라든가 종로 오가 이런 데 가면, 어, 맥도날드에 다 이제 나이 지긋하신 분들이 앉아서 이제 부동산 상담, 그다음에 보험 상담 뭐 이런 거 받고 계시거든요.
네. 음. 네.
자, 그런 곳에 소형 아파트를 내가 사러 가려고 딱 보면 같은 뭐 일 호선 라인이지만 그건 좀 맞지 않는 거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이제 시간대별로 다르긴 하겠지만 어, 내가 왔던 시간이 한 여섯 시간 저, 여, 저녁 여섯 시 정도고 그게 사람들이 봤을 때 퇴근할 수 있는 시간대인데 딱 봤더니 어, 내 비슷한 또래들이 제법 지하철에서 내려서 어, 가고 있어.
음.
그리고 그 근처에서 뭘 먹고 있어 라고 한다면 어, 다른 사람들도 나름 이 지역을 선호하는 지역이네 라고 이제 또 한번 checking이 되겠죠.
네.
음, 그건 가봐야 아는 거니까.
네, 진짜로 이거는 그럼 이렇게 두 가지.
음. 네, 그거는 꼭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.
네, 알겠습니다.
네, 또 질문 있으세요?
그냥 오늘은 여기까지만 <laughs> 제가 체크를 해보고 다시 질문하고 싶어요.
<laughs> 거기까지만. 네. 네, 알겠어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.